우리 시민들이, 국민들이 계엄군의 총칼을 막아주셨고 내란 수괴 윤석열 탄핵 가결을 이끌어 주셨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정말 고맙습니다. 또 아울러서 우리 역사의 현장을 생생히 기록하고 전달해 주신 우리 저널리스트 역할을 해주신 우리 언론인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뉴스를 보다가 저는 또 한 번 분노를 금할 수 없었습니다. 이 시간에도 내란 공범당 국민의힘은 헌법재판관 3인의 1 결정을 하면 안 된다는 있을 수 없는 또 발언을 하면서 이 명백한 이 내란, 위헌 내란 행위 윤석열 파면에 대해서도 결사 반대하면서 헌법과 국민을 배신하는 행위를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당이 과연 맞습니까? 이건 일제에 부역했던 친일파, 나라를 팔아먹었던 친일파와 민주공화국을 팔아먹은 지금의 매국노 집단 국민의힘이 뭐가 다릅니까? 저희 진보당은 분명히 말합니다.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이 민주공화국의 적, 국민의 적인 국민의힘 해체운동에 모든 당력을 집중하겠습니다. 말이 아니라 오늘 이후 중앙당과 긴급 협의를 통해서 실질적인 해체운동 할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을 검토하고 당력을 집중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시겠지만 정치는 갈라져 있지만 이번에 촛불 응원봉 집회에서 드러났듯이 1020부터 67분까지 온 국민이 세대 통합을 이뤄냈습니다. 국민 통합을 이뤄냈습니다. 너무 감격스러웠고요. 특히나 저는 정말로 너무도 기뻤던 것은 우리 1020 세대의 진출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거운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또다시 이번에 거대한 우리 시민혁명, 국민혁명을 또 실패한다면 우리 1020 우리 젊은 세대들에게 정말 고개를 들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반드시 이 내란을 완전히 종식시키고 청년들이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정말 국민이 통합될 수 있는 그러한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야겠다 하는 그런 다짐을 또 하고 또 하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진보당 도민과 함께 힘차게 내란 완전 종식, 윤석열 파면, 내란 공범 처벌, 국민의힘 해체, 청년과 국민이 잘 사는 새로운 나라를 위해서 헌신 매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바로 강성희 국회의원님으로부터 기자회견문 낭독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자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윤석열 파면, 국민의힘 해체, 내 삶을 바꾸는 개헌 실현, 새로운 대한민국 건설에 진보당이 앞장서겠습니다. 존경하는 전북 자치도민 여러분, 12월 14일 국회에서 내란 수괴 윤석열 탄핵 소추안이 가결되었습니다. 살을 내는 강추위 속에서도 촛불과 응원봉을 들고 한마음 한뜻으로 싸워주신 국민 여러분과 전북 자치도민 여러분이 계셨기에 한국의 민주주의는 역사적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전북 자치도민 여러분, 그러나 내란 사태는 아직 끝난 것이 아닙니다. 윤석열은 온 국민이 실시간으로 지켜본 불법 계엄, 내란 범죄를 저지르고도 고도의 통치행위라고 극구 부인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반성은커녕 잠시 멈춰서지만 결코 포기하지 않겠다며 극우 세력을 선동하고 국민에 대한 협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좌고우면하지 말고 조속히 윤석열에 대한 파면을 판결해야 합니다. 아울러 이번 내란 사건의 전모를 밝히고 내란 잔당들을 엄벌에 처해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이번 사태를 통해 스스로 내란 정당임을 자인하고 말았습니다. 내란 수괴인 윤석열이 국민의힘 1호 당원이며 전 원내대표 추경호는 윤석열과 내란을 공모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나아가 국민의힘 국회의원 절대 다수는 윤석열 방탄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제 내란 정당 국민의힘을 놔두고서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개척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뿌리는 속일 수 없습니다. 돌이켜보면 국민의힘으로 대표되는 한국 극우 세력의 역사는 불법 계엄과 내란으로 얼룩진 역사였습니다. 국민의힘의 전신이라고 할 수 있는 자유당, 공화당, 민정당 체제하에서 비상계엄과 내란의 총검 아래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학살되었습니까? 불법 계엄과 내란의 역사를 21세기까지 끌고 와서 결국 국민들의 항쟁으로 무너진 지금이야말로 만악의 근원 국민의힘을 해체해 역사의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야 할 때입니다.
국민의힘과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양립할 수 없으며 국민의힘이 없어져야 국민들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습니다. 진보당은 내란정당 국민의힘 해체투쟁에 당력을 총집중할 것입니다. 민주당에게도 말합니다. 어떤 국민이 민주당에게 내란 공범, 국정파탄 공범 한덕수를 대통령 권한대행으로 인정하고 탄핵을 보류해도 좋다는 권한을 주었단 말입니까? 민주당은 민심 배반 행보를 중단하고 국민의 뜻을 온전히 받들어 내란 공범들에게 과감히 단죄의 칼을 들어야 합니다. 특유의 우유부담함으로 관 속에 들어갔던 극우 보수를 부활시키고 윤석열 같은 괴물을 탄생시키는 데 일조했던 문재인 정부의 과오를 되풀이해서는 안 됩니다. 이번 불법계엄과 내란 사태를 통해 87년 헌정체제는 더 이상 이 나라를 지탱할 수 없다는 점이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이제 진보당은 윤석열 탄핵 광장에서 보여준 국민들의 뜨거운 열기를 모아서 개헌을 통해 새로운 대한민국을 열어나가고자 합니다. 권력구조를 바꾸는 것을 넘어서서 국민들의 의사가 온전히 반영되는 새로운 선거제도를 수립하고 불평등 체제를 타파하여 국민들의 삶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개헌을 실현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전북 자치도민 여러분, 진보당이 추진하고자 하는 윤석열 즉각 파면, 국민의힘 해체, 내 삶을 바꾸는 개헌운동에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구호 하나 한번 해볼까요? 우리 시간을 위해서. 내란 공범 한덕수를 즉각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헌법재판소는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란 정당 국민의힘 즉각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네, 기자님 혹시 질문 있으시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